구체적으로 내가 실제로 투자를 하려고 하니까 그때는 어떤 물건을 사야 할지 정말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오늘도 잠깐 시간이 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잠깐 들었던 생각이 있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에도 저에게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실행을 하려고 하는 분이 계셨어요. 항상 중요한 게 지역이라고 했잖아요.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 선정은 정말 잘하셨어요. 근데 그 지역 안에서 특히나 소도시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상위 삼십 퍼센트의 수요가 많은 곳들을 보라고 했거든요. 그 안에서 내 투자금에 맞는 지역들을 잘 찾으셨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어떤 아파트든 그걸 정했다면 그 물건에 대한 조사를 스스로 하시고 내 투자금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나 투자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은 작은 것에 되게 연연을 해요. 그 대표적인 것이 층수예요. 내가 투자할 수 있는 돈은 한정이 돼 있잖아요. 당연히 그 아파트에서 제일 좋은 물건을 사고 싶어요. 저희가 보통 알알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보통 더 많이 비싸요. 뭐 분양권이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이 프리미엄이 훨씬 더 비쌀 것이고, 그냥 기축 아파트라고 해도 상대적으로 호가가 더 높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내가 여기서 어떤 것을 포기하고 어떤 것을 가져갈지를 잘 판별을 해야 돼요. 제일 좋은 걸 못 산다고 하면 어, 내 투자금에 맞는 그런 물건을 잘 찾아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몇 가지 사례가 있어서 말씀드릴게요. 한 분 같은 경우는 어, 분양권을 보시고 계셨어요. 그때 고민을 했던 게 앞동에 있는 저층을 살 것인가 뒷동에 있는 저층을 살 것인가 였어요. 항상 저층을 살 때는 잘 봐야 되는 게 앞에 조망을 가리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저도 저층 아파트를 산 적이 있는데 저층이라고 하더라도 앞 앞에 가리는 게 없으면 햇볕도 잘 들어오고 괜찮아요. 제가 그 물건을 봤더니 쪽에 사 층에서 거의 칠 층 정도 되는 상가 건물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이게 저층이기 때문에 상가에 가려서 햇볕이 잘 들어오지도 않고 뭔가 답답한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뒷동 같은 경우는 앞에 전망이 트인 건 아닌데 단지 view가 보여요. 저도 이렇게 오 층에서 육 층 되는 단지 view가 보이는 매물을 산 적이 있어요. 생각보다 단지 view도 괜찮더라고요. 이게 단지 view를 보더라도 요즘에는 보통은 일 층에 차가 다니지 않고 그곳에 뭐 놀이터가 있다거나 테이블 같은 걸 갖다 놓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뭐 조경 같은 경우도 잘 해놓고, 제가 샀던 물건 같은 경우는 멋진 소나무들을 많이 심어놨더라고요. 그래서 단지 view긴 한데 그런 것들이 보이니까 정말 보기가 괜찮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만약 앞쪽에 이렇게 상가가 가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뒤쪽에 있는 단지 view가 나오는 물건이 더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 사례 같은 경우는 이분도 투자금이 모자라다 보니까 저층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저층 같은 경우에도 옵션이 정말 잘 돼 있는 경우는 또 괜찮을 수 있어요. 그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정말 풀로 에어컨이 다 되어 있고 다른 옵션들도 잘 되어 있는 거였어요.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매물도 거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 물건이 나온 상태였어요. 이분이 고민을 하시길래 어 제가 저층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잘 돼 있고 상대적으로 옵션이 잘 돼 있으면 다른 물건 대비 경쟁력이 있다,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저층을 살 때 고민하시는 부분이, 그렇다면 이 저층과 층이 괜찮은 곳들이 나중 올랐을 때 얼마 정도의 격차를 가지고 오를 것인가, 그 부분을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지역에 있는 이미 입주를 한 아파트나 뭐 기축 아파트 같은 것들을 비교를 해보면 돼요. 그 물건들이 예전에는 이 저층과 뭐 고층이 어떤 비율로 거래가 되었고 최근에는 이것이 어떤 비율로 거래가 되는지를 보면 참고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아파트의 저층과 고층의 비율을 한번 봤어요. 이렇게 봤더니 최대 많이 벌어졌을 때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였고 많이 붙었을 때는 거의 십 퍼센트 안으로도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수를 하시고 나중에 얼마까지 가겠다고 예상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다른 분이 계약금을 붙이는 바람에 불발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투자를 하면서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내가 살려고 하는데 다른 분이 먼저 입금을 하는 바람에 놓치는 케이스가 정말 많았었거든요. 그럴 때는 너무 속상했는데 결과적으로 제가 나중에 보니까 더 좋은 물건을 제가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내가 저층이냐 고층이냐 고민하는 사이에 물건 놓치게 되더라도 너무 속상해 하지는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또 나와 인연이 되는 물건들이 있더라고요. 네. 오늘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이렇게 우리가 구체적으로 그 물건을 살려고 할 때 어떤 것을 내가 선택을 해야 되고 어떤 것을 포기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이 되시더라고요. 그때는 내가 좀 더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어떤 것을 덜 중요하게 생각할지 그 기준을 확실하게 정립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다 각 단지마다 특색이 있는데요. 어떤 단지 같은 경우는 정말 인기가 없는 타입이 있어요. 저는 뭐 꼭 판상형만 오르는 게 아니라 타워형도 같이 오른다고 보고는 있는데요. 만약에 A형, B형, C형이 있다고 했을 때 이 C형 같은 타입이 너무 구조가 별로라서 선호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저는 만약에 그런 단지라고 하면 어 내가 층수는 저층이라도 타입은 그래도 웬만하면 A와 B 타입 중에서 선택을 한다. 이런 식으로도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 단지의 특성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미리 소장님과 상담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우리가 그 지역을 정하고 그 아파트까지 정하는 것도 정말 힘들잖아요. 여기까지는 잘해왔는데 구체적으로 내가 실제로 투자를 하려고 하니까 그때는 어떤 물건을 사야 할지 정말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그 물건들을 전수조사를 했어요. 그 단지에 나오는 그 물건들을 다 받아 적어서 제가 그걸 다 비교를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최대한으로 좀 더 저평가돼 있는 단지가 있는지를 찾아보고 어, 내가 좀 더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할지 그 기준을 정한 다음에 투자를 했어요. 이렇게 최대한 꼼꼼하게 같은 단지라고 해도 그 물건 베이스로 비교를 많이 하면서 하다 보니까 제가 투자를 해놓고도 아쉬운 마음은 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했고 그 안에서 내가 최선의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 선택에 대해서는 제가 후회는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내가 어떤 물, 물건을 사야 될지 되게 고민이신 분들은 그래도 내가 최대한이라도 이렇게 물건들을 비교하는 작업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첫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정하는 게 정말 힘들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게 힘들지라도 내가 그런 기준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꼭 해봐야지 나중에는 확실히 이런 기준을 확립할 수 있고 더 수월하게 투자를 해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의 기준을 만들 때 저는 또 중요한 게 만약에 내가 이렇게 맞다고 생각하는 그 기준이 틀릴 수도 있잖아요. 만약 그게 틀리다고 하면 빠르게 그걸 수정해 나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이 상위 삼십 퍼센트 안에 드는 아파트가 아니라 어 정말 서, 수요가 떨어지는 곳을 좋게 보셨더라고요. 본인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 단지가 충분히 저평가돼 있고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땐 그게 아니었어요. 특히나 도시가 작을수록 이 수요는 응집이 돼요. 여기가 만약에 정말 미래 가치가 있고 훨씬 좋아질 곳이 있다고 하면 사람들은 그쪽으로 몰려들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대한으로 그런 곳 인근에 있는 곳으로 이제 수요가 많이 몰리기 때문에 그런 곳을 선택을 하는 게 좋아요. 이분이 보셨던 곳은 이 중심에서 훨씬 더 멀어진 외곽이었어요. 그런 외곽에 신축 아파트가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 수요는 이 중심가보다 훨씬 못 미친단 말이에요. 본인은 이곳이 훨씬 상승 여력이 있겠, 있다 싶어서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셨더라고요. 저는 일단 그분에게 나중에 상승 흐름이 점점 번지게 되면 그런 것도 오를 순 있지만 내가 팔고 싶었을 때 갑자기 수요가 급감을 하게 되면 그런 곳들은 매도가 잘 안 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람들이 원하는 곳은 이쪽에 있는데 이분은 여기 외곽을 보고 계시니까 이제 본인의 주관적인 기준이 너무 강하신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다시 분석을 해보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 기준이라는 것이 처음부터 제대로 확립하는 건 힘들 수 있지만 그래도 내가 이렇게 판단했던 기준이 틀리다고 하면 빠르게 수정해 나가면 확실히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올바른 기준을 세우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구체적으로 아파트를 선택을 할 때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봐야 하는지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각각의 이제 사람들마다 본인이 가지고 계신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 확실하게 그런 기준이 있다면 거기에 맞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힘드시겠지만 꼭 이렇게 나만의 기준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